지금 일본이랑 독일이랑 안녕하십니까. 지금 와이프 나라인 일본이랑 독일이 첫 게임을 하고 있는데 오늘 미팅이 잡혀서 늦게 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가면은 전반전이 끝나고 아마 후반전 시작한 다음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와이프한테 가서 인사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오케이, 오케이. 이거 끌리. 과연 와이프가 저를 어떻게 반겨줄지. ただいまあります. 시오리짱 ただいまあります. 예. 인사할래? <laughs> 난데 왜 나와줘, 나와줘, 밖으로 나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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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줘. 어디 가는 거야? 현재 독일과 1대0으로 독일이 앞서가는 상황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조클리! 지금은 후반 12분 49초를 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독일이 1대0으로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본 이그조클리! 일본이 이길 것 같나요?
이겼으면 좋겠다.
이겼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어려울 것 같아.
아, 왜 어렵다고 생각하죠?
독일 잘하잖아.
야, 가만히 있어야 돼.
응.
모자이크 하기 힘들어.
알았어.
움직이면 모자이크 하기 힘들어. 와이프는 얼굴이 안 나온 걸로 하기 때문에 모자이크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움직이면 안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안 움직여. 오케이. 아! 독일 공격, 독일. 지금 독일이 지금 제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된다님! 아! 클리어. 오케이. 자, 이나모토, 이나모토, 이거 클리.
<laughs> 이나모토 없어요.
응?
이나모토 없어요.
아니, 한 명쯤 있을 수 있어, 이나모토.
<laughs> 몇 년 전 얘기야.
오케이. 오케이. 혼다, 혼다, 이거 콜리.
혼다도 없어.
혼다 없어? 오케이. 오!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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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바, 야바, 야. 야바, 야바. 와! 아, 머리야. 거의 골이나 나오는 상황에서 지금 골포스트를 맞고 나갔습니다. 야따야! 왔다네! 어, 야바, 야바, 마세.
아, 왜 그래 진짜.
와, 지금 후반 15분경 굉장히 독일이 거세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아니, 저번부터 그래요.
오케이. 지금 독일, 일본. 지금 중앙에서 돌파, 사이드 돌파, 오케이. 혼다.
아! 아! 와.
지금 일본의 파울. 자, 지금 일본의 파울이 나왔습니다. 이나모토상이 미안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츠카와,
이타쿠라.
이타쿠라, 이따가 구라해라. 어제 경기에서 여러분 알다시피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르헨티나를 전반전에 파상공세를 막아내고 그 오프사이드 트랩을 끊임없이 오프사이드 트랩으로 메시와 아르헨티나의 그 이선 침투를 봉쇄시켰죠. 말도 안 되게 봉쇄시켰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후반전에 반전이 일어났어요. 두 골을 넣으면서 어떻게 했죠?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르헨티나를 잡았습니다. 진짜 wow! Wow! Fantastic baby. 독일이 앞서고 있지만 압박도 심해요. 골을 더 넣겠다는 거죠.
어, 맞아, 맞아.
한 골로 만족하지 않겠다.
음.
그러니까 지금 라인이 거의 페널티 박스 앞까지 나와 있어요. 원래는 뭐 이기는 팀은 저 정도까지 안 나오거든요. 근데 와, 지금 거의 뭐 페널티 박스 근처에 지금 독일 선수가 3명, 4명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본이 볼을 돌릴 공간이 부족해요. 하지만 역시 일본! 아시아의 유럽!
와,
야, 역시 아시아의 유럽.
진짜, 진짜 피지컬 차이가 심하다.
근데 점점 일본의 패속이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런 걸 준비하고, 지금 말했습니다! 이또!
아.
아, 와, 이또 아니구나. 18번. 와, 황금머리. 근데 제가 제 개인적으로 일본 팀의 선수들의 플레이들이 너무 젠틀해요. 좀 밀어붙이면은 또 재밌는 장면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봤을 때 일본 감독이 주문해야 돼요. 아, 두려워하지 말라. Don't play. Don't afraid. 아, don't afraid. 오, 지금 와, 맞아요. <laughs> 와, 지금 거의 단독 찬스였는데, 난 이거래. 난 이거래. 뭐 이런 거 봐도 뭔가 젠틀하게 너무 뭔가 일본은 다급하지 않아. 내가 봤을 때 다급해야 되는 상황인데, 와, 와, 와!
지금 뭐 일본 골키퍼 혼자 다 하는 것 같은데.
몇 번?
나요라!
아, 뭐 계속 뭐 심장이 아파. 계속 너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계속 위험하니까.
어떡해. 그럼 시월이 집에 가서 잘래?
여기 집인데.
아니, 방에 가서 잘래? 너무 힘들잖아, 시월이.
그래도 마지막까지 봐야지.
시월이 너무 힘든 일을 하고 있구나.
아, 맞아.
그죠? 제가 말한 게 이런 거예요. 그렇지, 지금, 그렇지. 파울. 아, 파울이지. 그러니까 지금 한 것처럼 제가 봤을 때 일본 선수들이 좀 더 투쟁을 발휘해요. 투쟁을 가지고 좀 몸싸움 강하게 하고. 일본의 마츠모토. 자, 15번 선수. 자, 준케이. 자, 저기서! 와, 이거는 어떡해! 나니 그래?
아, 너무 아쉬웠어. 와. 와.
와, 이건 진짜 꼬리가 다른. 역시 세계적 골프 다르네요.
근데 확실히 전반보다는 좀 많이 공격하는 것 같아.
오. 네, 오! 빠세요! 빠! <laughs> 이나모토! 이나모토 주니치! 빠세! <laughs> 이나모토 주니치! 와! 와, 근데 이번 플레이는 너무 좋았어요.
와!
느낌 맞습니다.
와!
와! 수게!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한국과 일본이 결승전에서 만나는 게 한 발자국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도 꿀리!
약간 아까랑 비슷해.
와, 막 하려고 그랬는데 뒤에서 이거 못했어. 아직. 와, 역시 진짜 일본이 저력이 있습니다.
다행이다.
도안 리스. 도안 리스?
응?
도안 리스면은 리스? 빌린 선수인가? 그러니까 빌린 선수야?
몰라.
빌린 선수로 이 월드컵 와도 되나? 도안 리스라는데?
난 몰라. 그거 나 시스템 잘 모르겠어.
리스니까.
그래서
리스가 끝나면 이제 가야 되잖아.
누가 일본 선수?
응, 도안 리스.
오.
오! 말하는 순간 일본이 후반 30분 체력이 더 좋아요.
요시다마야, 나랑 동갑.
요시마야 시오랑 홍가 88년생.
아, 아직도 나.
와, 지금 너무 재밌는 게 일본이 중앙을 장악했어요. 지금 독일 그 스페이스 내에서 와, 찍어줘주고 설마 이게 잡았어.
아,
자, 독일 선수 새로 나옵니다. 풀크루그.
와.
아, 괴체. 야, 독일의 레전드 괴체 나옵니다. 지금 마지막 후반 33분, 남은 시간 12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근데 지금까지 뭐 월드컵 지금 6경기 7경기 했는데 룰이 있대.
응.
나라 이름이 똑같으면 무승부.
나라 이름 똑같으면?
응. 그래 무승부 된대.
그러면 무승부? 근데 독일한테 무승부도 잘 맞는 거잖아.
너무 좋지.
어. 성약기?
응. 어쨌든 독일이 피지컬이 좋은데 지금 일본이 잘 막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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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역시 교체. 독일이 확실히 지금 약간 디테일이, 그렇지. 파울. 지금 경기에서 제 생각에는 독일이 일본한테 지면 어마어마한 데미지거든요. 아마 그 독일 입장에서는 일본은 절대 이겨야 되는 팀이고.
음. 절대 이겨야 되는 날.
와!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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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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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에?
골! Oh my God!
골이야? 에?
진짜 어메이징한 골!
에? 웃어!
와, 이거는 각도 없었는데 진짜.
말도 안 돼! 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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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아니야? 골 취소?
아니, 아, 그게 아니고, 아니고.
그럼 전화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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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오리가 지금 골 아니라고 지금 골 취소? 아, 취소할까? 취소.
믿을 수가 없어서.
그럼 취소해?
와.
아니, 취소하면 안 되지.
하면 안 되지.
오케이. 와, 근데 지금은 아사노.
대박. 아사노.
아사노.
와.
아, 아사노 라멘 맛있는데.
에?
아사노 라멘 없어?
아사노 라면 뭐야?
와, 진짜 오프사이드 라인에서 진짜 와, 오프사이드만 아니면 아, 오프사이드가 좀 있어. 오프사이드가 있을 수도 있어.
아, 판단?
좀 기다려야 돼요.
비디오 판단. 아.
와, 근데 지금 각도가 정말 20도도 안 되는 각도였는데 아사노 선수가 거기서 마누, 와, oh my god.
어떡해? 와, 어떡해, 여기서.
골 인정되는 것 같아요. 골 인정. 아마 인정, 아마 인정. 자, 이제 5분. 라스트 5분.
와, 대박이다.
와, 진짜 크레이지 니폰.
와, 와.
니폰, 니폰.
아니야, 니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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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뽕. 이렇게 해야 돼.
아니야, 나 때는 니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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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폰. 아, 진짜 지금 역사가 생기려고 합니다. 일본이 독일을 지금 잡기 직전입니다. 아, 아사노, 아사노.
와, 이거 직접 보는 사람들 너무 좋겠다.
와, 그럼 카타르 가야 돼.
부러워. 잘.
자, 이제 독일의 이제 후반 마지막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마 41분 40초를 넘어가는 상황인데 제 생각에는 일본은 수비 지향적으로 갈 거고 독일은 완전 공격 지향적으로. 그래서 아마 독일의 찬스가 한두 번의 찬스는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일본이 승리까지 지금 3분 남았어요. 3분. 와, 아사노 진짜, 아사노 지금 이 골은 여러분들 다 보셨겠지만 진짜 골 각도가 없었어요.
와, 일본 진짜 와.
각도가 와, 근데 제 기준으로는 그 마누 골키퍼가, 저는 이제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저는 뭐 일반인 아무것도 아니지만 마누 골키퍼 이렇게 하다가 약간 어깨를 뺐어요.
어떻게 이렇게 냈지?
이렇게 쓱 빼줬어요. 근데 쓱 빼는 여기 일단 지금 후반 43분 56, 7초, 58초, 59초, 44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 2분, 2분, 2분.
자, 그리고 독일은 마지막 한 명
아, 2분, 2분, 2분. 아, 2분 아닌가? 2분.
교체를 하면서 모코노, 모코코,
아, 뭐 코코, 뭐 코코.
모코코 들어, 야바야바야!
와, 危ない、危ない。
와! 망했습니다. 아브나, 아브나, 아브나. 아시아에서 두 번째 역사가 일어나려고 합니다.
야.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르헨티나를 잡고 일본이 독일을 잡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두 개의 그림이 이틀 연속 일어나려고 합니다. 진짜 이거는 어메이징, 어메이징. 역시 공은 둥글다. 자베.
아, 7분.
7분? 아, 너무 길어.
야, 깁니다.
7분 너무 길어.
이게 인저리 타임은 이기고 있는 팀한테는 고통의 시간이고 지고 있는 팀에게는 희망의 시간입니다. 이게 참 이게 인생의 아이러니죠.
와, 7분 너무 길어.
자, 그 운명의 7분이 시작됩니다. 자, 일본 승리까지. 자, 아사노 좀 더 앞으로. 지금 마지막 일본은 좀 더 뛰어줘야 돼. 일본 이그조꿀리 결승에서 만나자. 일본. 오케이. 툭 치고. 일본으로서는 결코 그 방심해서 안 되는 시간이고 독일로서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시간이죠. 와, 근데 일본으로서는 정말 아사노, 아사노, 좀 더, 아, 역시 여유가 있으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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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이러면 이게, 아, 지금 굉장히 역습이 무서울 뻔했는데 어쨌든 일본으로서 이긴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할 필요가 없거든요.
오.
시간 끌기로 약간 나왔지만 그걸 잘 독일은 이겨내고 다시 반격에 나섭니다. 아, 일본으로서 사실 이게 좀 아쉬운 상황이었는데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26번 선수. 자, 오케이. 야바! 그래요.
와.
와, 사배. 지금 페널티 박스 안에서 독일 선수가 단독으로 잡았는데 그거를 일본 선수가 커트해냈어요. 와, 이런 디테일. 어때, 시오리? 축구 재밌어, 재미없어?
재밌어.
자, 어제까지 제 와이프가 축구는 재미없다 그랬거든요.
아니, 월드컵이라.
무슨 재미로 보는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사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뭐 손흥민 경기 아니면은 월드컵 경기 아니면 국대 아니면 안 봅니다. 월드컵 다릅니다. 월드컵 is different. Is exactly. 엄마한테 전화해봐. 시오리.
왜?
장인 장모님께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인 장모님께서도 아마 보고 계실 것 같아요. 아마 보고 계시겠죠. 이그저끌리 2대2. 예, 야따 야따 네 야따 야따요 야따 야따 네 카테나이케.
아직 이긴 거 아니니까.
아, 마다 마다 카테나이케. 이게 뭐 아직 이긴 게 아니니까 이게 장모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 어떤 상황? 어떤 상황? 지랑?
어!
오! 게임 끝나기 2분 전에 독일의 어마어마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아마 마지막 위기가 될 것 같아요. 일본의 마지막 위기, 독일의 마지막 찬스.
이거 진짜 막아야 돼. 진짜 지켜야 돼.
자, 지금 오른쪽 라인 쪽에서 프리킥이 형성됐어요.
진짜 지켜야 돼.
가까운 거리에서 한데 센터를 올려서 지금 굉장히 위협적인 공격이 될 수 있는 상황. 자, 어떻게 풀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인저리 타임 제한 시간! 슈퍼 세이브!
아, 왜?
아부나이 아부나이. 자, 말하는 순간 갑자기 일본 선수들 이렇게, 아, 갑자기 아픕니다. 갑자기 아파졌어. 두 명이 동시에 갑자기 약속한 듯이 너무 신기하게 <laughs> 봤는데 너 나가자마자 나가고 아파 아파.
아.
그러니까 제 와이프도 일본 사람 저 웃고 있습니다. <laughs> 뭔가 어때? 시리가 봤을 때 어때?
<laughs> 너무 웃겨.
자, 마지막 코너킥.
언제까지야?
골키퍼 펀칭.
언제까지야? 언제 끝나는 거야? 이거 8분인데?
아, 이제 야, 이제 자, 다 진짜 마지막, 아, 끊어냈고요. 과연 빵! 빵! <laughs> 야따! 야따! 니뻔! 니뻔! 아, 스게.
와!
와, 스게.
와, 너무 와.
시오리가 너무 기뻐합니다. 아, <laughs> 이거 좀 안 좋은 건데.
아, 그래? Yes, yes, yes! Yes!
너 근데 개인적으로 아, 진짜 너무 부럽습니다.
와.
진짜 내일 한국과 우루과이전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싸, 韓国. またね。
맞다네, 역같다. 어쨌든 일본의 승리. 와, 역시 아시아의 어떤 그런 축구의 어떤 정점을 보여준 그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르헨티나를 잡고 일본이 독일을 잡고, 와, 이거 어메이징합니다. 내일 한국 좀 부담이 커요. 이겨야 되는데 어쨌든 내일 한번 다시 한번 파이팅 해봅시다. 자, 오늘 여기까지. 아리마스.
終わります。